네 살 차이랑 결혼을 하게 되면 천생연분이란 말이 있잖아요.
네.
어떻게 생각하세요?
근데 네 살 차이 나는 사람이랑 결혼했었잖아.
아, 선생님이?
어.
어, 어땠어요?
아, 좋았죠.
어땠어요? 라고 물어봐야 되는 거야.
<laughs> 좋았죠. 근데 우리가 내로 위로 네 살, 밑으로 네 살 우리가 이렇게 합의 든다 그러거든요. 근데 그것도 다 맞는 <laughs> 얘기는 아닌 것 같아.
아, 맞는 얘기는 아니다.
아니죠. 네 살이랑 살았잖아, 제가.
어땠어요?
<laughs> 어때요? 좋았어요.
그냥 좋았다? 방송 보시는구나.
그러니까 사람마다 다른 거지. 우리가 굳이 네 살 차이가 난다고 해서 합의 들고 좋은 거는 아닌 것 같아. 예를 들자면 세 살 차이가 났는데 나랑 천생연분일 수 있잖아요.
음,
그러니까 사람마다 그건 다른 것 같아. 나도 근데 거기에 속았다.
어,
원래 옛말에 네 살은 뭐 궁합도 안 보고 결혼한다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아닌 것 같아요.
그건 아니다.
<laughs> 음.
일단 궁합적인 걸 보고 결혼해라.
아니지, 아니지. 그렇죠. 예.
어, 네 살 차이, 뭐 다섯 살 차이, 뭐 이런 거 상관없다.
상관없다 근데 예. 사람마다 다르고 왜 그래서 사주팔자가 다르잖아. 뭐 네 살도 좋고 여덟 살도 좋다고 했는데 뭐 다 아니었던 것 같다 나는.